자, 오늘도 여러분의 웃음을 위해서 어김없이 달립니다. 어디서?
보이죠?
네 번째 중계 쇼! 야하!
아.
이제 막 덥더니 저희가 이제 긴팔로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네. 새로운 가을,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죠.
예. 천고마비. 뭐죠?
책을 또
뭐죠?
천고마비가 뭐죠?
언제 한번 물어볼 줄 알았어, 내가.
천고마비 뜻이 뭐예요?
하늘 높고 말이 살찌는 계절이라는 거죠.
오, 아, 근데 이거는,
오!
그리고 독서의 계절.
예.
Let's go.
언니는 우이독경.
가을이 왔습니다. 우리 뭐
<laughs> 우이독경.
우이독경.
유아독존.
무슨 유아독존입니까? 뭐야 이건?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는 뭘까요? 이 가을이 되면서 이 사색에 잠기다 보니까 가을은 또 남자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해도 네.
그리고 요즘 그런 생각을 좀 해요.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 이게 내가 하기는 좀 그래서 저는 이미 이거를 한 상태라.
이걸 한 상태?
네.
고래잡기!
아니,
<laughs> 한 상태.
네. 결혼이라고 사람들 얘기합니다. 다들 그러잖아요. 결혼. 예, 뭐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 왜냐면 해도 그렇게 또 이럴 바에 결혼을 왜 했을까? 또 안 하면은 아 너무 외롭다. 이럴 바에 결혼할까? 이런 고민이 있는데 사람은 항상 뭐 자기 중심적이다 보니까 이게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지만 그래도 결혼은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 요즘에는 안 하는
맞아.
네.
것보다 하는 게 나아가지고 일단 해보고 보잖아요.
네.
그래서 이혼율도 높은 거고 결혼 한 세네 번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네.
대표적으로 헐리우드 스타 톰 크루즈가 있죠.
그렇습니다. 탐 크루즈?
톰 크루즈 한 세 번, 네 번.
네.
유퉁 씨도, 네,
유통 씨도?
유!
25살 어린.
아, 그거는 그 사람은 퉁을 잘 치기 때문에 여기 이 집사람이잖아.
늘 결혼하고 퉁치는 거지.
유, 나랑 퉁! 퉁! 쳐가지고.
아, 그런 식으로 결혼을 하는 거예요?
야, 유퉁, 유퉁!
<laughs>
그러면 엄영수 씨는 뭐 이혼 경력이 이혼 상담 전문가.
몇 번 했어요? 능력이 있으니까 또 매력이 있으니까 또 힘이 있으니까 여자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요. 일단 뭐 이 가을이 되면서 또 결혼의 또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결혼의 시즌이 돌아왔는데 일단은 뭐 나라에 대한 어떤 이 정말 애국심으로 결혼도 해야 되고 자식도 많이 부강이 많이 나야지 더 부강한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언니 추석 보내면서 혹시 이런 말 많이 듣지 않았어요?
자살해야 돼. 응.
결혼 언제 할 거냐고?
그럴 줄 알고 가족들 안 만났어요. <laughs> 집에만 있었어. 농담 아니고 진짜.
그렇습니다. 지난 추석 때 뭐 부모님 잔소리에 아니면 뭐 주위 친척분들 잔소리에 많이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 뭐 결혼해라, 뭐 너는 언제 남자 데리고 올 거냐, 너는 언제 며느리 보게 해줄 거냐, 언제 손주 보게 해줄 것이냐, 이렇게 질문 받았던 분들, 그래서 스트레스 쌓였던 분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 약간 위안을 좀 삼지 않을까. 일단 뭐
네.
맞아요.
눈은 즐겁다.
그쵸.
왜냐면 선남선녀 커플이 부산에 모였습니다.
그쵸.
요즘에 사실 진짜 쉽게 남자 만날 때가 진짜 없어요. 너 느끼지?
저는 아니에요. 저는 길 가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남자들이 시선이 이렇게 따라오는 게 느껴져요, 이렇게.
그랬어? 그 시선만 따라오고 너는 안 따라오잖아. 무슨 또라이가 다 있어. <laughs>
아, 그래서 그런 거였나?
아니, 그러지 말고 부산에서 말이죠.
<laughs>
정말로 그 한가위 특집으로 해서 미팅의 현장이 단체 미팅이죠.
단체 미팅이요?
단체 미팅.
아, 이런 데를 저희 진작에 안
예.
그럼 우리 데리고 갔었어야죠.
불렀어요.
왜 안 데리고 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 또 우리 제작진도 갔다 왔는데 그 닭살 돋는 현장 지금 여러분들께 바로 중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우, 닭살 장난 아니야. 아우, 닭살.
살도 닿네. <laughs>
자, 바로 여기입니다.
클럽 마켓.
그렇습니다. 아, 판타스틱한 파티 현장 DJ도 보이시고요. 요즘 이런, 예?
저 이런 손 좋아해요. 네? 실핏줄 이렇게, 저기 뭐야, 힘줄.
아우, 좀 아우.
아, 그럼 저 가게를 통으로 빌려가지고 저기 안에서 이제 짝파티가 시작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짝파티. 예를 들면 그 짝은 요즘에 그 S본부에서, 짝의 짝은 어딘가 뭐, 돌싱도 나오고 막 그랬었던 거.
네. 네.
그거를 약간 좀,
아, 적당한 회비를 내고 저기서 이제 티켓이나 이런 거 받을 거예요, 아마.
춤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누구나 상관없이 갈 수 있는 건가요?
아, 근데 아무래도 남자보다 여자가 좀 싸지 않을까요? 원래 나이트도.
그렇게 당연하지.
원래 여자는 무료예요, 보통.
살짝 들었는데 여자 3만 원, 남자 5만 원이었대요.
네.
그런데 우리 같은,
아, 그럼 왜 남녀 평등, 남녀 평등 하면서 왜 자꾸 아이씨.
왜냐면 우리 같은 애들 또 공짜인 거지. 그러니까 금이 있는 거죠.
아,
왕기 오빠 가면 100만 원.
100만 원?
저 내야 돼, 내야 돼. 100만 원 내야 돼.
1000만 원, 1000만 원. 여기 2억짜리.
<laughs> 억소리 나는 소리.
자, 아, 오늘 사회자 한번 보십니다.
네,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모여드는데 얼마나 떨릴까요, 솔직히.
아, 지금 저 느낌 아시잖아요. 저 서먹서먹한.
네, 그리고 설레임.
그렇죠.
내 짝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근데 궁금한 게 저기는 친구랑 같이 갈까요? 아니면 혼자 따로 갈까요?
혼자 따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친구랑 같이 가야죠, 여자 같은 경우는.
아니, 좀 다 혼자 왔지 않습니까?
네. 혼자 와도 창피하고.
왜냐면 저런 데 간다고 친구한테 막 그냥 떠벌리기도 조금 그래요.
괜히 좀 부끄러우니까.
그쵸. 밖에서 만나면 되는데 왜 굳이.
자, 어색한 상황에서 다들 뭐하고 있습니까?
스마트폰.
핸드폰만 만지작 만지작.
어우, 눈썹이 매력적이시네요.
귀엽게 생겼어요.
네. <laughs>
가리고 외롭고 해서 그냥 참가하게 됐습니다.
떨리죠?
동양적인 이미지네요.
너무 떨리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연령대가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모였는데,
오. 딱 결혼 적령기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하룻밤 어떻게 놀아보자 이게 아니고 결혼을 생각해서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왜냐면 뭐 20대 초반도 아니고 이제 진지한 만남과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모든 것을 고려해서
그쵸.
네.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언니 진지하게 한번 가보세요, 진짜.
그러니까 나 땡겨요 지금.
1등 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오.
말문 트기 시작한다. 이제 인사. 아.
저 때 좋아요, 저.
예, 저럴 때, 저럴 때는 약간 유머감이 있게 한 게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유머감이. 예, 예.
남자들은요. 저는 오히려 이럴 때 우리 도도한 척을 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아, 맞아요.
요즘 그렇지 않아.
그럼 도도한 척 하다. 제가 만약에 소개팅 했어요?
소개팅을 했는데 막 끌리게, 끌리게, 끌리게.
했어요?
소개팅?
했어? 예, 했어요.
넘어가게, 넘어가게.
그럼 제가 인사를, 안녕하세요.
네.
김한규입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말씀이 없으세요?
아, 네.
재수없다. 꺼지세요. <laughs> 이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런 남자 없었어요, 한 번도.
없죠, 없죠, 없죠.
아니야. 내가 남자 꼬시는 방법 진짜 가르쳐 줄게요.
제가 그러면,
방법 다
어떻게 해요?
예, 알겠습니다.
떠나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꼬시는 게 아니고 일단은 처음에 봤을 때 난 좀 세 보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일단은 노하우를 지금 유채를 가르쳐 주는 거죠.
도도해 보이고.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세 보이고 도도해 보이기 때문에 만났을 때 오히려 털털한 척을 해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핑크 색깔 되게 잘 어울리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새 이쁘시네요.
네, 아니 오늘 촬영 때문에 제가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했는데 이해해 주세요.
예. 예.
<laughs> 넌 꺼져!
오빠, 여기 어쩐 일이야?
<laughs> 이렇게 털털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술을 한잔하기 시작하면,
아니, 지금 이게 저도 이쪽하고 이쪽 했는데 도도한 척보다는
아니, 근데 반대예요. 처음에는 도도한 모습을 보이다가 두
아니 일단
아니에요.
번째 만남에서 털털한 모습을 보여줘야 아, 이 여자가 양면성이 있구나.
들어봐, 내 말을 들어보라고. 아니 이런 들어보라고.
양면성이 있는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가 누가 있습니까?
팔색조 같구나.
팔색조요?
이런 색. <laughs> 아니 그래서 내 말 끝까지 들어. 그래서 약간 좀 털털한 모습을 보여줘. 반대로 외모랑. 그러고 있다가 이제 술을 한 잔 마시면 털털한 줄 알았는데 애교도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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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좀 마셔.
두두두두두.
<laughs> 아, 약간 이런 게 있는 거지.
그게 애교예요?
그거는요, 그건 남자를 호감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거는 꽃뱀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고 있다가 이 여자가 왜 이러지 하는 순간 어머 저 귀가 시간이 있어가지고 이러면서 가는 거지.
그럼 두 번 다시 연락 안 하죠, 남자는.
어쩐지 안 오더라고.
그래요. 근데 일단은 그 사람의 눈을 보면서 그 사람의 대화를 들어주고, 그 다음에 웃어주는 게 가장 큰 호감의 첫 번째 지름길입니다. 예.
저는 요즘에 화장을 좀 달리해요.
맞아요.
아, 그래서 남자가 오늘 달리 한 거예요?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네.
좀 뭐 이상한 것 같은데?
그냥 원래대로 하세요.
아, 왜요?
자, 원래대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좀 검정색,
오, 저분 예뻐요.
되게 미인이세요.
왼쪽에 검정색 옷.
네.
약간 최희 아나운서 닮은 것 같아요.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저런데도 막 이런 식으로 막 다 커가면 여자가 매력이 없는 거죠.
네.
하나씩만.
하나 정도 소식하는.
근데 여자친구들만 있을 때는 어떠세요?
여자친구는 이따만하게 해가지고 그냥 막 대걸스럽게 먹고 있는데 이제 남자가 있다 이러면은 어머 왜 네 밥그릇을 나한테 갖고 왔니? 이러는 거죠.
그렇지.
<laughs>
그렇죠. 아, 이분 약간 귀엽게 생겼어요. 그죠?
그러니까요.
여자분들 취향도 귀여운 남자 좋아하는 분들 있고, 그 다음에 좀 잘생긴 남자 좋아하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우락부락한 남자 좋아하는 사람도
약간
네.
있고, 여러 가지 취향이 있어요.
남자다운 남자.
예. 남남?
남남.
상남.
상남.
상남자.
상남. 상스러운 남자. 상남.
그것도 괜찮아요. <laughs>
식사하시는데 맛이 어떠세요?
아직 안 먹었는데.
네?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네.
식사 왜 안 하세요?
남자 기다려야죠.
음, 알겠.
매너 있죠? <laughs>
네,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뭐 분위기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예, 분위기 좋아요. 음악 좋고요. 예, 여자분들 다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뭐 어떻게 잘 될 것 같습니까?
아, 모르겠어요. 예, 과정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매력을 어필해야지, 예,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조별로 앉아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누가 몇 번인지
아, 긴장되네요. 지금 1차 선택, 1차 선택.
게임을 시작하는 건가요? 아, 1차 선택이요?
이미지만 보고 1차 선택을
아, 한마디로 외형만 보고 첫 호감을 가지는 그걸 먼저, 아.
저 1번 분 스타일 되게 좋아요.
아니, 1번, 아, 야, 가슴 저렇게 벌린 거잖아.
아니, 옷만.
저기 검은색, 아니.
전 두 번째.
아, 두 번째도 괜찮아.
나 궁금해. 두 번째 저렇게 몸 라인을 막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괜찮아. 아, 피아노
괜찮아요, 저런 라인?
드러내는 그런 사람도 괜찮아요?
괜찮아, 피아노 괜찮아, 피아노 괜찮아.
아, 괜찮아요?
피아노 괜찮아.
나 오히려 남자들 조금 부담스러워할까 봐.
원래 여자는 여자가 봐야 되고 남자는 남자가 봐야 돼요.
저기 네 번째 여자.
저 이분 좋아요.
저분 괜찮아요.
네, 최희 아나운서.
청순하고, 예, 맞아요. 맞아. 저분 괜찮죠. 지금 마우스로 지금 담당 PD가 콕 찍고 있는.
최희 아나운서가 예쁜가요?
아니, 닮았다고.
저분도 괜찮아요.
오, 맞아, 맞아,
체지방이.
괜찮아요.
맞아. 아, 띠리띠리띠. 아, 예.
그 남자분으로 확 끌리는 남자분이 아직까지 없죠, 그죠?
오,
네.
이게 어색하다, 이거.
하얀 턱선이
근데 어색한데 저는 저런 설레임을 좀 즐깁니다.
아, 진짜요? 아, 나 진짜,
좀 설레이고 싶다.
전 익숙해지고 싶어요.
맞아요. 설레고 싶어요.
이제 그만 설레이고 싶어요.
아, 나 설레고 싶어. 저런, 처음에 왔을 때 여자들이 그냥 서 있는 것 같아도 굉장히 평소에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는 게,
그럼요, 그럼요,
배에 힘 넣고.
그리고 있어, 자세가.
그럼요. 자기가 오른발이 앞으로 쓰는 거와 왼발이 앞으로 쓰는 거가 그게 자기가 알지 않습니까?
네.
나는 옆라인이 좋기 때문에 서 있을 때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있는 거지.
아,
이게.
<laughs>
알게 모르게 다.
그건 진짜 꽃뱀들이 그런다니까요.
진짜
아, 그래요?
네.
언니 스킬은 진짜, 진짜 좋다.
뱀이다, 뱀이다.
<laughs> 긴장돼.
아,
아, 입장 선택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화이트 폴로에
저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 당황스럽다.
오.
이거 가가지고. 잘 봐요. 가가지고 그냥. 아, 어깨를 이렇게 한번 잡는 거죠, 이렇게.
좀 잡아줘요.
그런 거지. 내가 너 찜했다. 약간 이런 거죠.
아, 얼마나 좋을까, 저게.
야, 아까 전에 그 남자를 지목 안 하고, 그죠. 아까 전에 녹색 옷 입으신 남자분한테 다른 사람들 같아요.
지금 이 여자분이 지금 다른 분한테 갔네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아니, 이러면 기분 좋은 티는 안 내지만 기분 되게 좋다니까, 저게.
맞아.
그리고 사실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은근히 스킨십이 또 가까워지게 만들거든요.
맞아요.
저렇게 내가 툭툭 치면서 이 손끝으로 찌르는 듯한 느껴지면서 괜히 또 호감이 생긴다니까요.
맞아요.
예. 근데 한 표도 못 받는 분이 남자 있을 거 아닙니까?
나 그런 적 있어요. 미팅 나가서.
그럼 우리 서로서로 이렇게 해주기. 이렇게.
정말, 야, 남자분 5만 원 내고 와가지고 얼마나 정말 가슴 아프냐.
<laughs> 예.
여러분들끼리 그냥 프리하게 자유롭게 대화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오빠가 진행하면 진짜 잘할 텐데.
아이.
한번 진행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여러분 선남선녀 커플들 오셨는데 오늘 여기서 짝을 만나서 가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오늘 짝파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예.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근데 남자분들 나오죠. 자기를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기를 알리실, 자기 PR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댄스 파티! 예!
Let's go!
딴딴딴딴딴.
저는 힘이 있습니다.
자,
<laughs>
남자로 치고, 여자로 치고, 여자로 치고.
남자 1번.
저는 등신입니다.
힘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넌 등신이야.
네.
저 남자 저도 수염이 있고.
아, 이제 아까 전에 사뭇 분위기가 이제 좀 약간 어색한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대화가 오가면서 서로서로
네.
앞에 보면 맥주잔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뭐냐면 저는 앞에 여자와 대화를 하고 있지만 눈을 가끔씩 저쪽으로 탁탁탁탁 찔러주는데
맞아.
그럼요.
그럼 그때마다 탁탁 마주치면 아는 거야. 그게. 아는 거잖아요. 그죠?
나 그래.
나 그 느낌 느껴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나도 진짜 아니 시집도 못 간 여자애 둘이 앉아놓고 저런 걸 갖다 중계라 그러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네.
맞아. 직접 시켜주지.
그리고 남자를 데리고 와서 얘기하지.
자, 지금 쌍쌍쌍쌍쌍쌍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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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명 콩닥콩닥이라고 그러죠?
콩당콩당.
네.
<laughs>
퐁당퐁당 돌을 던졌다.
자, 여러분들. 네.
아!
빼빼로 게임!
빼놓을 수가 없는 빼로 게임.
근데 여기서 저분이 잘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 여자분이 치아에 초콜릿이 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반대로 물어주는 게 센스예요.
어차피 갈 건데요, 초콜릿으로.
어차피 상관없어요.
덜 가게. 그래요? 난 그렇던데.
네. 부끄러워.
<laughs>
그 약간 좀 약간 좀 괜찮은 스타일.
되게 적극적이에요.
되게.
저 여자분 이쁘세요.
아니, 네, 약간 좀 청초한 매력이 약간.
어.
결혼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좀 설레네요.
저런 거 해보고 싶죠, 진짜.
보니까.
어!
아!
봤어요! 내가 볼 때 저분은 직원분일 거야. <laughs> 사실 너무 적극적이셔.
오, 탄다, 탄다. 아오! 오!
저분이 이쪽에서 저분.
저거는 제가 봤을 땐 그 남자는 호감도가 아니고 어떤 상품이 걸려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상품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 상품을 위해서 아주,
근데 저거 봤을 때는 저희가 지금 저렇게 보기만 하면 사실 못 느끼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치아에 끼지 않는 누드 베베로.
누드 베베로.
누베, 누베, 누베,
<laughs>
누베를 하면서 누베, 베스부크.
스반스부스 누베, 누베 스피커 베라 서프리스 스디 막스기.
<laughs>
서베스바 똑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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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사람 사람이 이김.
내가 볼 때는 완기 오빠 이거 왕이를 많이 해봤죠?
저는 이거 진행 많이 했었죠.
진행이요?
진행 많이 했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안 닿으면서 최대한 짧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빨로.
그냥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이게 당신 인생입니다. 짠.
여자 보고 이렇게 물으라고 한 다음에, 여자 보고 물으라고 한 다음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진짜로 만났는데 물으라고 한 다음에 남자가 그걸 다 빼서 먹어요. 그냥 처음 먹고 입안에 씹고 마지막 조금 남은 거를 여자 입에 넣어줘요. 그럼 그걸 나오는 거야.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먹고 이렇게 먹고 얘가 가잖아요.
응.
얘가 빨아당겨.
응.
입술에 바로 붙어 있는 거야.
어.
붙어 있고
<laughs>
어머, 얘기만 들어서 이해를 못하겠네.
요만큼 남잖아.
얘기만 들어서 이해를 못하겠네.
요만큼 남은 거를 여자 입에다 넣는 거야. 서로 넣어가지고 딱 떨어뜨리면 돼.
어!
그럼 그 사람 1등했어.
그럼 여기서 우리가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누구랑요?
하고 싶은 사람이랑.
우리 또 우리 스태프분들 중에 아주 총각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요즘에 아주 그 혼기가 아주 극도로 오른 우리 스태프가 한 명 있어요.
두 명이 있죠, 두 명이.
이름도 내가 얼마나 오래 사는지 내가 볼 거야.
고개를 숙이고 계시는데요?
한번. 맨날 몸에 좋은 것만 골라 먹고 맨날 몸에 좋은 것만 찾아가는 그런 이름도 뭔지 아십니까? 참나 얼마나 오래 살렸는지 장생입니다. 장생이라는 사람인데, 예.
생이 길어.
<laughs> 길장생생.
요즘에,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요즘에 뭐 다른 뭐 여자를 만나고 그러는데 잘 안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 기회에 그래도 여자 냄새 맡게 해주려고, 예, 이걸 한번 해주고. 그러면 거기서
추석 때 저보고 오빠라고 불러 이랬어요.
미친 짓이죠, 그러니까. 너는 그처럼 물고만 있으면 돼. 물고만 있으면 돼. 물고만 있으면 돼.
아, 물고만
우리가
물고 네가
있고 다가가는 거예요?
다가가요?
다가가는 거지. 응.
눈 감으세요.
아, 여기다 침 묻혔어 이제.
아, 나 진짜.
진짜. 아, 나 이거 못 보겠다.
사람 먼저. 부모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심심한 사과를 말씀.
정말 딸을 곱게 키웠는데.
이 사람이 그 좋은 것만 먹고 장어만 먹고 되게 몸에 좋은 거 정력에만 좀 찾아 먹는 이름 장생이라는 애입니다.
부모님 죄송합니다.
네.
김밥 먹었어요. 웃지 마요!
고개를 왜 돌려요?
와, 너 야 왜 돌려? 아니, 봤어?
우리 딸로.
봤어? 야, 이 변태 같은 놈아!
고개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싹 돌렸어요.
자, 일단 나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 일단 여기.
아, 생각보다 길어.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가는데 가다가 가다가 얘가 고개를 이렇게 아, 키스 많이 해보셨네요.
고개를 돌렸어.
예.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저 여자 좋아합니다.
남자라고 봐주는 거 없어요?
예, 저 여자 좋아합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김조완기 씨 도전.
아니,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나랑 할 때는 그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오빠라니까 막 입술 떨리고 있어 지금.
<laughs> 김조완기 씨의 도전.
이런
한 번 더 오면 끝입니다.
내가 도와준 격인데?
오케이.
갑니다.
예?
고개 돌리지 말기. <laughs>
뭐야 이거? 신문지 빼고 남자분의 힘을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자, 하나 내려가시고요. 내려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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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 돼요. 좋습니다. 둘 일어나시고요. 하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남자가 겉에 그 힘이 좋다고 해서 안에 내실도 좋은 건 아니지?
그거는 엉덩이와 허벅지가 좋아야 돼요.
엉덩이와 허벅지? 아니 엉덩이와 허벅지 힘이 아직 안쪽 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않습니까? 뭐 허벅지가 굉장히 굵었다 해도 뭐냐 간암으로 죽는다 이런 뜻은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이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튼실한 사람은 그만큼 건강할 것 같다라고 느끼는 거죠, 우리가.
허벅지가 건강하다고 저 건강한 정자를 생성해낸다는 거는 정말 생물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자, 제가 남자분을 호명하면요, 남자분이 여자분을 모시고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시고 앞으로 나와.
아! Congratulation!
아, 커플 이루어졌네요, 또.
따라라란단 따라라란단. 자, 두 커플 탄생! 아, 이게 보면 또 만나면 잘 어울려, 둘이 이렇게
맞아요.
네.
보면은.
선남선녀예요. 또 어울리는 분들이 있어요, 또.
아, 됐네요, 여기서.
여기 잘 어울린다.
아, 잘 어울려, 보면. 안 어울리는 건 없네.
나도 손 잡고 싶다. 아, 이 손 말고요.
탄생?
빼빼로 들고 오세요. <laughs> 아, 저런 걸
오!
우와.
총 그래서 지금 7커플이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 이 모임에서 오늘.
네, 오늘 참여해 보신 거 어떠세요?
새로운 사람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소감만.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어요. 또 오고 싶어요.
아, 예, 그 추석 지나고 혹시 진짜 많이 올까 싶어서 이렇게 와봤는데, 많은 또 남녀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거 보니까 정말 예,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짝이 안 되셨는데 오늘 뭐 어떠세요?
아, 뭐, 한 번에 또 첫 술에 배부르는 건 아니니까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참여해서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보고 싶고, 예, 그때 꼭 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갑자기 가을 날씨에 원래 또 남자들은 또 외로움을 많이 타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보니까 옛날에 우리 또 집사람과 또 어떤 그 연인 때 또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네, 설레이는 그런 기분.
설레임.
다시 돌아간다. 이런 다시 그때 연애했을 때로 다시 한번 한 번쯤은 갔다가 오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누군가와의 뿅!
시간 여행.
<laughs> 누군가와의 새로운 만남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설레게 하잖아요.
네.
그런데 한 사람과의 새로운 만남이 아니고 이렇게 미팅하는 자리에서 여러 명과의 새로운 만남을 또 남자 여자 사이가 아니고 여자들끼리도 남자들끼리도 새로운 만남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예. 저 집사람과 저만의 앨범이 있어요. 이만한 앨범이. 옛날부터 사진이랑 그 다음에 갔던 곳, 뭐 영화 봤던 티켓, 뭐를 다 스크랩을 쫙 해놨어요.
연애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써가지고 딱 해놨. 물론 집사람이 했죠. 근데 그걸 간만 싸우고 막 그랬을 때 혼자서 그걸 봐요. 그러면 다 부질없는 거야.
부질이 없다고요?
싸운 게
아, 싸운 게.
아.
다 부질없는 거야. 이게 참 누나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다 라는 말이고. 요즘에는 근데 어디 갔다 오잖아요. 그러면 찢어버려. 그러면 찢어버려요. 아, 왜 요즘 버리냐니까.
저는 요즘에
아우 귀찮아 귀찮아 안 해. 아우 애 키우기도 바빠서 근데 뭐 그렇게 스크랩하고 있어. 옛날에 했잖아. 아, 안 해, 안 해, 안 해.
부인이요?
애들 스크랩 하기도 바쁜데 무슨.
<laughs>
아, 그럼요. 아, 그게 이제 연인이랑 아줌마 사이인데 옛날에는 맥주 500ml 먹어도 이렇게 먹었거든요. 아, 역시 여보 맥주에는 소주를 좀 타야 맛있는 것 같아.
어쩐지 우리 엄마도 그렇게 맛있더라.
자, 남녀 싱글 미팅 매주 토요일마다 열린다고 합니다. 우리 싱글 여러분들은 눈을 크게 뜨고 미팅 정보 찾아보세요. 하나일 때보다는 두 사람일 때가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럼요.
야, 우리도 이제 우리 수진 씨도 우리 별이 씨도 지금 딱 어떻게 보면 결혼 딱 그 나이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친구들 다 결혼 많이 했죠?
많이 했죠. 그 얘기했듯이 하나일 때보다 둘이 낫기 때문에 마트에서도 1+1이 파는 거잖아요. 애들이 진짜 1+1 해가지고 많이 가더라고요. 정말 가슴 아프죠.
어? 원 플러스 원? 원.
아니, 남자고 여자고 1+1이라고.
아.
원 최고.
자, 외로운 남녀 커플들 방송 잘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 들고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커피 먹으러 가야죠. 커피 쏠 준비하고.
커피 사야죠. 우리가 기다리고 있고 사오기.
장생이 그 라지 사이즈 사줄게. 자, 어디서?
<laughs> 보이소?
내모대로 중계 쇼!
쇼!
커피 먹으러 go! 영어를 배울 수 있고 또 외국인 분들에게 또 우리가 또 한글을 또 가르칠 수 있고 서로.
오.
애들이 거울로 여기 이게 살짝 보면 보일 수 있는 예, picture 컨셉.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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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no, no. 내가 봤을 땐 flower snake concept. 외국인에게도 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 통하면 어떡하지? 이게 대한민국만의 공감될 수도 있는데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쇼핑.